그럼 세 번째 이제 뭘 보냐? 전형 방법을 봐야 돼요. 전형 세부 내용을 봐야 되는데, 전형 세부 내용은 사실 이제 이 앞에 봤던 것들, 뭐 주요 변경사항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모집인원 같은 경우는 전년도 비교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이제 전형 세부 내용은 내용에 집중을 하시는 게 좀 더 중요하다. 그래서 내, 내용을 집중하시는 게 좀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생각을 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염두에 두시면서 보시는데, 어, 예, 해마다 바뀔 수도 있어요. 근데 거의 안 바뀌긴 해요. 따뜻한 어른님. 거의 안 바뀌긴 하는데, 이제 우리가 그 지금 이 학년 학부모님들은 처음 입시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게 있다는 걸 모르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말씀을 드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마다, 꼭 해마다 바뀌진 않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래서 연대 같은 경우는 진리, 진리자격부가 처음 생기는 거기 때문에 사실 모집 요강이 아직 나오지 않은 상태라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이 이십칠 전형 계획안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삼 학년 올해 수험생 학부모님들께서는 이육 전형 계획안 때 어, 그 무전공 모집 단위가 없는 대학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이 호 모집에서는 무전공을 했고, 그러면 이칠을 가지고 이육을 어, 다소나마 좀 이렇게 유추해 볼 수 있는, 예, 그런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까 그 부분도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전형 세부 내용을 보는데, 전형 세부 내용을 제일 먼저, 모든 전형의 세부 내용에서 제일 먼저 뭘 보셔야 되냐, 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전형별로 세부 내용을 이제 우리가 들어가서 보잖아요. 그러면 전형별 세부 내용에서 뭘 제일 먼저 보는 게 필요할까요? 음, 어떻게들 생각하세요? 전형별 세부 내용에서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게 뭘까? 아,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음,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전형별 세부 내용에서 제일 먼저 확인하셔야 되는 거는 지원 자격이에요. 지원 자격을 제일 먼저 확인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어, 지원 자격이 없는 전형도 많지만 지원 자격이 있는 전형도 많기 때문에 그 지원 자격이라는 걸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중대의 에, 전형계획안인데, 중대 전형계획안에 여기 보시면 졸업 연도가 있어요. 졸업 연도, 졸업 연도. 특히 이제 이런 걸 처음 보시는 분들은 요게 되게 낯서실 수 있는데요. 여기, 여기가 되게 이 빨간 포인터 있는 부분 있죠? 예. 졸업 괄호 열고 예정 괄호 닫고 자 이렇게 돼 있는 거. 어. 그러니까 졸업 괄호 열고 예정 괄호 닫고 자라는 거는 졸업자도 되고 졸업 예정자도 된다는 겁니다. 근데 저 괄호가 없이 졸업 예정자만 된다라고 돼 있으면요. 그러니까 현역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졸업 예정자, 졸업 괄호 열고 예정 괄호 닫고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졸업자와 졸업 예정자가 모두 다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졸업자도 된다는 거죠. 근데 이천이십육 학년도 이후니까 재수생까지가 된, 음, 음, 아니다. 음, 이게 그쵸. 음, 내년 이천이십육 학년도. 어, 그러니까 예, 이후 졸업 또는 졸업 예정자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에 졸업한 친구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천이십 밑에 적혀 있죠. 이천이십오 년에 고등학교 삼 학년 이수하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졸업한 자는 이천이십육 년 졸업자로 간주하여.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 이월에 졸업을 한, 한, 한 친구들도 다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년 이월에 졸업한 친구들이니까 그 친구들은 재수생이 되겠죠. 그러니까 재수생과 재학생 이 개 학년도, 어, 이 개 학년도만 된다. 이게 졸업 연도를 보는 게 필요해요. 아니면 삼 학기 이상이라든지 소속 고등학교에 추천을 받아야 된다든지 아니면 최소 이수 과목 조건을, 요건을 충족해야 된다든지 하는 별도의 자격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인원의 제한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되시겠죠? 예, 그러니까 졸업 연도와 별도의 자격이 있는 것과 인원의 제한, 색깔도 딱딱딱 맞춰놨어요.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요거를 확인하는 것이 필요하다. 음. 되시겠죠? 그러면 이제 지원 자격을 받는데 어 나는 재수생이랑 싸우기 싫어 뭐 이래가지고 어 보니까 졸업 예정자만 된다. 그럼 이 대학을 가야 되겠다. 이런 걸 판단할 수 있잖아요. 이런 걸 확인하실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삼 학년 때 수시 모집 요강 때 또 설명드려요. 근데 그때 딱 들으면, 지금 알고 있고 그때 들으면 이게 더 잘 들리는데 그때 가서 처음 들으면 또 중요한 걸 놓치잖아요. 그거 하느라고 다른 뒤에 중요한 걸 놓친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친해진다 했잖아요. 친해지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했으니까 그 부분을 염두에 두고 어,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되셨죠? 그래서 지원 자격을 제일 먼저 한다. 지원 자격을 제일 먼저 한다. 두 번째, 두 번째는 전형 방법을 그럼 보는 건데, 전형 방법은 이런 식의 그 전형 요소별 반영 비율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확인을 하시는 거는, 어, 제일 먼저 확인을 하시는 거는 요거, 음, 단계별인지 일괄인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단계별 전형인지 일괄 전형인지를 확인하는 거, 이제 그걸 하시는 거예요. 예, 단계별 전형인지 일괄 전형인지 확인하시는 작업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단계별 전형이면 일 단계 배수가 몇 배수인지, 예, 합격자 배수 있잖아요. 일 단계 합격자 배수가 얼마인지 요거를 확인하는 겁니다. 지금 삼 학년 학부모님들은 이런 걸 다 정리해가지고 파일로 지금 계속 배포하고 있잖아요. 이 올해 수험생 학부모님들 그 밴드에 배포하고 있는 거 아세요? 어. 이런 거를 엑셀 파일로 다 정리해가지고 배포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럼 이 단계에, 이 단계에 추가되는 전형 요소의 비율은 어떻게 되냐, 이거를 확인하는 거예요. 음. 네. 생색내는 거예요. 어, 생색내는 건데, 예. 제 슬럼프, 제가 아까 슬럼프라고 했는데 슬럼프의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예. 너무들 안 읽으시더라는 거. 음. 이공이칠도 디비 작업해서 또 내보낼 겁니다. 또 내보낼 건데, 어, 제가 작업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희 연구소 식구들이 작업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예. 근데, 어, 이제 그게, 어, 그러니까 그 파일 시리즈를 지금 계속 올리고 있는데, 음, 그 수험생 학부모님들 중에 그거 보고 계시는, 그 보신 분들, 예, 보신 분들 얼마나 계세요? 예. 아, 입금 들으시는 분들은 많이 보셨을래나? 예. 근데, 그러니까 정보가 없고 불안하다고만 계속 하시고, 어, 사실은 저는 그냥 표로 정리해서 드리는 것보다 그렇게 해서 내가 내 대학, 내가 관심 있는 대학을 찾아보는 게, 어, 훨씬 더 좋겠다. 음, 그래서 이제 그걸 드리는 건데, 어, 그게 참, 어, 뭐 이런 말 좀 그렇지만 좀 슬퍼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게, 예. 어, 좀, 아, 뭐 그렇습니다. 뭐 길게 할 얘기는 아니니까. 예, 예. 네, 그러니까 그런 거, 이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 해볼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여기 이제 다시 들어와서 오배수, 오배수라는 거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추가로 되는 거, 어, 요, 요런 부분들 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으로 보시면 되는 건데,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러면 이제 면접이 있는데 그 면접은 어떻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봤더니 서류 기반 면접을 하고 있다. 음. 서류 기반 면접으로 이걸 한다 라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전형 방법을 확인을 해 보는 거죠. 예, 구체적인 전형 방법을 확인해 본다라는 거, 이제 그거를 염두에 둬서, 어, 생각을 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자, 또 하나 전형 방법을 보실 때는 <clears throat> 이런 식의 변화가, 물론 이런 식의 변화가 있어요. 어, 이십팔 학년, 이십칠 학년도 전형계획안에, 연대 전형계획안에 여기 이런 말이 있어요. 과학 관련 제시문을 통한 서술, 서논 수렴 평가를 도입한다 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연대가 관원이 없는데, 관원이 없어졌어요. 관원이 없어졌는데 이십칠 학년도에 관원이 다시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요, 요 구절만 이렇게 딱 보면은 그냥 끝나면 안 되고, 요 구절로 그냥 끝나면 안 되고, 이 구절로 그냥 끝나면 안 되고, 뭘 봐야 된다 그랬죠? 자세한 세부 내용을 봐야 된다 그랬잖아요. 세부 내용을. 어, 세부 내용을 봐야 된다. 세부 내용을 봐야 되기 때문에 세부 내용으로 가보면은 이런 식의 내용이 있다. 자, 그러면 어, 과학이 된다. 그러면 제일 먼저 자 보세요. 이렇게 과학 관련 그러면 전부 다들 생각하는 게 어, 그러면 과학을 학원을 더 다녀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런 생각을 하기 전에 그런 생각을 하기 전에 자, 집중. 어, 학원을 더 다녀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기 전에 이 세부 내용을 한번 보고 이 세부 내용에 출제 과목에 가서 통합형 제시문 출제 범위는 고교 교육과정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의 공통과목 중 통합과학 전체다. 그러니까 통합과학을 시험 범위로 할 거다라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그 이전에 연대가 가지고 있던 그, 어, 연대의 논술하고 다른 거예요. 그쵸? 연대의 논술하고 어, 다른 부분이 되더라라는 거. 이제 그걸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이거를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어떠세요? 어, 이, 이, 이게, 이게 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막연하게, 그러니까 제가 아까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막연함으로부터 생기는 어떤 불안이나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극복을 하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이제 이런 부분하고 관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염두에 둬서, 어, 생각을 잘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되셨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전형 방법을 이렇게 봤어요. 뭐 단계별 전형이냐, 뭐 이런 거냐, 아니면 전형 요소별 비율이 어떻게 되냐, 이런 것들을 봤어요. 이런 것들을 보고 난 다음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수능 최저학력 기준 동대처럼 미적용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고요. 숭실대처럼 이렇게 전형 방법 안에서 이렇게, 이렇게 수능 최저학력 기준 없음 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꼭 확인을 먼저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꼭 확인을 하시고, 음, 보실 필요가 있어요. 예, 그래서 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이렇게 보면은, 어, 특히 이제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서 최근에는 이런 식으로 다 열려 있는지 아니면은 어디가 닫혀 있는지, 그러니까 뭐 수학을 확통 미적 기하가 다 되는지 아니면은, 어, 확통은 안 되고 미적 기하만 되는지, 어, 그리고 뭐 사과탐이 열려 있는지 아니면 과탐이 하나가 닫혀 있는지, 이런 식으로 그런 부분을 좀 체크를 해 보시는 거, 어, 점검을 해 보시는 것이 중요하다. 대학에 따라서는, 예, 대학에 따라서는 자, 이렇게도 돼요. 어, 보이세요? <laughs> 대학에 따라서는 이게 지금 여기 지금 여기 잘 보시면은 여기는 전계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전계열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전계열에 이런 최저가 있다 이렇게 딱 돼 있잖아요. 이 등, 두 개 영역 등급합 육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근데 이게 충북대 같은 같이 이제 뭐 이렇게 지방거점 국립대나 이런 학교들 같은 경우는 이게 다 달라요. 칠, 팔. 근데 수의대는 학, 교과는 칠인데 지역인재는 팔이고, 약대는 교과는 육인데 지역인재는 칠이고 지역경제 배려대상자는 팔이고, 이게 다 달라요, 이게. 되시겠죠? 네. 그러니까 이게, 이게 모집 단위별로도 차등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거를 한번 확인을 해 보시는 거예요. 그게 목표 대학이 이렇게 되느냐 안 되느냐 그거를 보시는 거죠. 예. 진짜 다양하죠. 다양하죠. 예. 진짜 다양합니다. 어. 다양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를 어떤 대학을 이렇게 딱 특정해서 하는 게 아니라, 어. 그래서 지금 여러 대학이 나오잖아요. 예시에도. 어, 여러 대학이 나오는 게 이, 이거를 근데 일일이 다 설명을 이렇게 다 하면은 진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계속 설명만 해야 되잖아요. 설명만 계속 해야 되고 하다못해 라이브를 한 시간만 넘겨도 다들 힘드시고, 어, 그런데 이거를 하루 종일 설명을 하, 하고 있으면은 그게 들어오겠냐고. 그러니까 내가 필요로 하는 대학을 내가 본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부분을 생각을 하시고, 어, 보시면 될 거다라는 거. 예. 그거를 염두에 둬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겁니다. 되셨죠? 네. 그래서 최저학력 기준은 모집 단위별로 차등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확인을 한다. 자, 그러고 나면 학생부 반영 방법을 보는데, 학생부 반영 방법을 보는데, 어, 교과성적 반영 방법을 보는 거죠. 교과성적 반영 방법에 그 교과성적 반영 방법도 봐야 되고, 또 하나는 서류평가 항목과 세부 내용도 봐야 돼요. 어, 서류평가 항목과 세부 내용도 봐야 되는데, 어, 서류평가 항목과 세부 내용은 왜 다른 글자로 써놨냐면 이게 잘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예, 잘 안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선은 교과성적 반영을 좀 잘 보실 필요가 있어요. 교과성적 반영은 첫 번째 일 번 반영 교과를 확인한다. 음. 자, 일 번 반영 교과를 확인한다. 반영 교과를 확인하는데 그 반영 교과는 이게 여기 보시면 경희대 같은 경우는 사회과학을 다 보잖아요. 근데 숭실대는 인문은 사회를 보고, 보지만 과학을 안 보고요. 자연은 사, 과학을 보지만 사회를 안 봐요. 음, 이런 식으로 반영 교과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교과 성적 반영에서 첫 번째로는 반영 교과를 확인하는 것이 필요하다. 되셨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진로 선택 과목의 반영 여부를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로 선택 과목 반영 여부는 이렇게 세 개의 대학을 제가 보여드릴 텐데, 첫 번째 동국대는 석차 등급, 석차 등급만 사용하기 때문에 반, 아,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지 않는 거예요. 되셨죠? 근데 건국대는 정성평가로만 반영을 해요. 숭실대는 A는 일 등급을 주고 B는 이 등급을 주고 C는 삼 등급을 줘서 반영을 해요. 이렇게 다른 겁니다. 어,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목표 대학을 하나 잡고 또는 두 개를 잡고 그 두 개의 목표 대학에 어, 그러니까 희망대학, 희망대학을 두 개를 잡고 그 두 개의 희망 목표 대학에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냐, 반영하지 않냐 이렇게 보는 거예요. 첫 번째는 자, 교과 성적 반영은 첫 번째 학생부 교과 성적 반영은 첫 번째는 반영 교과를 받고요. 음. 두 번째는 진로 선택 과목 반영 여부를 보시면 돼요. 음. 이렇게 두 개, 두 개 보는 겁니다. 음. 근데 이게 어, 수시 모집 요강을 보실 때는 등급별 점수차나 이런 걸 다 보셔야 되는데 전형 계획안은 막 그렇게까지 보는 것보다는 그냥 어, 요, 요런 형태로 보는 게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보는 게 좋아 보이니까 요렇게 해서 반영 교과와, 음, 반영 교과와 진로 선택 과목 반영 여부, 이렇게 두 가지를 확인한다라는 거, 이제 그거 생각을 하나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수능 반영, 이제 이 교과성적 반영은 됐어요. 수능 반영은 뭘 봐야 되냐? 자, 수능 반영은, 수능 반영은 반영 영역 및 과목을 봐야 됩니다. 반영 영역 및 과목. 예, 반영 영역 및 과목을 봐야 되는데, 그 반영 영역 및 과목은 이런 식으로 반영 영역 과목이 달, 다른 대학들이 종종 있어요. 예, 예, 반영 영역 및 과목. 그러니까 여기 예를 들어서 예체능 전모집 단위는 수학을 아예 안 보잖아요. 수학을 아예 안 봅니다. 그쵸? 예, 근데 과목으로 미적분 기하만 지정을 하는 수학과, 정보통계학과, 수학교육과, 약학과, 제약학과, 의학, 의예과는 미적분 기하를 지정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농생, 농생대나 뭐 간호대학, 그 다음에 자연과학 자율전공 계열은 터져 있지만 나머지 자연계열은 이게 과학만, 과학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영 영역 및 과목을 확인하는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러니까 반영 영역 및 과목을 확인을 하시고, 이 반영 영역 및 과목에서 어, 과탐을 지정하고 있거나 수학을 지정하고 있는 경우가 있는지 그 부분을 확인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필요하다라는 거. 그거를 염두에 둬서 어, 보시면 될 겁니다. 되셨죠? 예, 예. 그렇게, 그렇게 확인하시면 돼요. 그렇게 확인하시면 된다라는 거. 예, 그거, 그거 염두에 두시고, 두 번째, 반영 및 과목을 봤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활용 지표를 보셔야 돼요. 활용 지표라는 게 뭐냐? 여기 보면은 성적 활용 지표라고 표현을 쓰잖아요. 그쵸? 활용 지표. 활용 지표는 여기 이제 표준 점수를 쓰고요. 여기는 백분위를 쓰기는 하는데 변환 표준 점수를 쓰고, 여기는 등급을 등급별 가산점으로 쓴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아니면 성균관대처럼 가구는 표준 점수를 반영하는데 나구는 백분위를 반영한다. 이렇게 하기도 하거든요. 대학들이. 네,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활용 지표가 무엇인지. 자, 처음에 뭐 봤죠? 반영 영역 및 과목. 정시 수능 위주 전형 얘기하는 겁니다. 어, 반영 영역 및 과목. 두 번째는 활용 지표를 뭘 쓰느냐. 활용 지표를 뭘 쓰느냐를 보는 거예요. 음, 활용 지표를 뭘 쓰느냐. 그걸 보고, 세 번째는 뭘 보냐? 영역별 반영 비율을 본다. 음. 수능 위주 전형은 챙길 게 좀 많이 있어요. 영역별 반영 비율. 세 번째는 영역별 반영 비율을 본다. 되셨죠? 예. 그리고 그러니까 영역별 반영 비율이 국어는 이백, 수학이 이백사십, 탐구가 이백이니까 자연계열이나 의학 전체는, 자연 전체랑 의학은 수학을 많이 보더라. 근데 자연 중에 가정교육과나 간호대학, 그 다음 인문 전체 모집단위, 참 체능의 체능교육과, 요렇게는 수, 국어와 수학이 동일하고 탐구가 조금 적은, 예, 국어랑 수학이 동일하고 탐구가 조금 적은 반영.
근데 예능의 디자인 조형학부는 수학을 안 보고 국어와 국어 이백에 수-, 탐구 백육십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탐구를 이 두 개를 합치면 이백이니까 백, 백 해서 이백이니까 영 점 팔 퍼센트, 영 점 팔을 곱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학은 일 점 이를 곱하는 거고, 여기 자연계 수학은 일 점 이를 곱하는 거고, 인문계랑 가정교육과 간호대학이랑 체육교육과는 그냥 국어랑 수학 그대로 쓰고 탐구만, 어, 영 점 팔을 곱하는 거다. 이렇게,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영역별 반영 비율, 영역별 반영 비율까지 봤어요. 그쵸? 예, 그러니까 이 처음에 어, 반영 영역과 과목, 그 다음에, 어, 이 활용 지표, 그리고 영역별 반영 비율을 봤어요. 영역별 반영 비율까지 보고 나면은 가산점, 가산점이 어떤가 라는 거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중앙대 같은 경우에 보면은 여기 이렇게 표기가 돼 있잖아요. 인문대학과 사범대학은 사회탐구 가산점 오 퍼센트, 그리고 자연계열 전체와 전체는 과학탐구 가산점 오 퍼센트 이렇게 부여를 한다. 그러니까 이걸 잘 읽어보면 요 중간에 있는 애 있잖아. 그러니까 인문대학이랑 사범대학은 이렇게 보잖아요. 사회탐구 가산점을 주잖아요. 인문대학하고 사범대학. 그리고 자연계열 전체, 자연계열 전체는 과학탐구의 가산점을 주잖아요. 근데 그러면 예술대학하고 그 다음에 사회과학대학, 경영경제대학, 간호학과 인문은 가산점이 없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간호학과를 가고 싶은데 인문계열로 지원하고 싶, 싶어. 그러면 내가 사탐을 하든 과탐을 하든 문제가 없구나. 근데 자연계열 간호학과로 가게 된다면 나는 만약 사탐을, 하, 사탐을 하게 되면 가산점을 못 받고 과탐을 해야만 가산점을 받을 수 있구나. 그러면 이걸 가지고 선택을 할 때, 다음에 선, 수능 과목 선택을 할 때 이런 부분을 가지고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된다는 거죠. 되시나? 네. 이게 가산점까지 봤어요. 가산까지 보고 나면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뭘 보냐면 바로 영어 한국사 등급별 환산 점수를 보는 겁니다. 영어 한국, 어, 한국사 등급별 환산 점수. 그래서 이 서강대나, 어, 서강대 같은 경우를 보면은 이렇게 백, 구십구 점 오, 구십팔 점 오, 구십칠. 영어는 그런데 한국사는 사 등급까지 다 십 점이죠. 예, 그러니까 사 등급까지 다 만점이에요. 사 등급까지 다 만점이니까 오 등급부터만 감점을 한다, 어, 감점이 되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 예, 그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숭실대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이제 이천이십칠 학년도에 바뀐 건데, 숭실대가 일 등급과 이 등급이 같아요. 영어 일 등급과 이 등급이 점수가 같습니다. 음.
되셨죠? 네. 이, 이렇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 어. 되게 볼 게 복잡하죠. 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저처럼 이제 여러 대학을 봐야 되는 게 아니면은, 어, 내가 목표로 하는 대학만 보면 되는 거죠. 예. 되셨죠? 예. 제가 아까 희망대학 두 개 정해서 우리 자랑하자 그랬잖아요. 밴드에. 예, 희망대학 두 개 정해가지고 우리 자랑하자 그랬지 않습니까? 그 희망대학 두 개 정해가지고 우리 자랑 꼭 해봅시다. 예. 아, 아직 나가시면 안 돼. 보너스 있어. 어. 아직 나가시면 안 되고 보너스 있어요. 보너스. 어. 아직 나가시면 안 됩니다. 예, 보너스 있어요. 보너스. 예. 근데 일단 한번 해봅시다. 우리. 어, 반드시 그렇진 않아요. 근데 이제 어, 선택의 범위를 넓히는 거죠. 어, 선택의 범위를 넓, 넓히는 겁니다. 너는 할 수 있어, 님. 어, 그러니까 이제, 어, 그러니까 A 대학과 B 대학이 있는데 그 A 대학에 맞춰서 하다 보면 B 대학에 불이익이 되느냐. 그러면 이 경우에는 우리가 선택의 범위가 넓은 걸 선택, 이, 골라야 되는 거예요. 다음 선택 가능항이. 그러니까 다음 선택 가능항이 범위가 넓은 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디는 가산점이, 과탐 가산점이 있고 어디는 과탐 가산점이 없어요. 근데 과탐 가산점이 있는 대학도 염두에 두고 있다면 과탐을 선택하는 것이 그 다음 선택 가능항의 범위가 넓잖아요. 그러니까 선택이라는 건 항상 다음 선택 가능항의 개수가 많은 쪽을 선택하는 거예요. 이 다른 부분들도 잘, 잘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택은 둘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둘 중에 하나라는 건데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때 얘를 선택하고 나면 선택 가능항이 두 개고요. 얘를 선택하고 나면 선택 가능항이 다섯 개면은 이 선택 가능항이 다섯 개인 얘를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A를 선택하면 그 다음 선택 가능항이 두 개고요. B를 선택하면 두, 어, 어, 그 선택 가능항이 다섯 개예요. 그러면 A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B를 선택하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물론 A와 B가 선택 가능항이 아니고 A를 무조건 하고 싶다 그러면 A를 하는 거죠. 근데 A와 B 중에 어떤 걸 선택해야 될까 고민을 한다는 거는 이게 엇비슷하기 때문인 거잖아요. 우리가 고민하는 건 사십구, 오십 대 오십인 게 아니라 사십구 대 오십일이어도 고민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그 오십 대 오십을 사십구 대 오십일로 만들어주는 게 저는 뭐였으면 좋겠냐면 그 다음 선택 가능한 게 개수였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선택은 다음 선택 가능함이 많은 쪽으로 하는 겁니다. 네.
예, 너는 할 수 있어님 어렵죠. 예, 예, 어려운 말이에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입시적인 게 아니에요. 사실은 이게 입시적인 게 아니고 그냥, 그냥 삶이에요, 삶. 음. 이렇게 사는 과정에서. 예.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이렇게 그, 어, 사관학교가 있고 일반 대학이 있을 때 사관학교에 굉장히 큰 뜻이, 그러니까 사관학교 되게 하고 싶다. 그럼 일반 대학을 고민하지 않죠. 근데 사관학교와 일반, 일반 대학을 막 고민을 한다. 그러면 이게 둘 중에 어떤 게 좋은지 모르겠다. 그럼 사관학교는 길이 세 개가 있고 그 세 개가 있고, 어, 일반 쪽은 길이 뭐 백 개가 있다. 그러면 일반 쪽이 전 조금 더 좋은 선택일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죠. 제 관점은. 그렇다고 사관학교를 가지 말라 이런 게 아니고. 음. 음, 그런 뜻입니다. 그런 뜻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